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올림포스 영어독해의 기본 일, 십삼 강 삼 번. 강한 감정 상태의 아이를 이성적으로 회복시키는 공감 기반 전략. 정서적 뇌의 한 영역이 과도하게 흥분될 때 좌절, 슬픔 또는 다른 강한 감정으로 인해 아이는 할 수 없습니다. 억제하는 것을, 자신의 감정을. 이때가 짜증이 발생하는 때입니다. 상황들 그 안에서 아이는 스스로를 닫아버리고 할 수 없습니다. 행동하는 것을 자신이 들은 말을 또는 말이 나옵니다. 부모가 어렵게 느끼는 다루기에는 아이의 정서적 뇌가 좌절, 슬픔, 강렬한 감정으로 과도하게 흥분되면 감정 조절이 어려워진다. 이로 인해 아이는 짜증을 부리거나 지시를 따르지 못하고 공격적인 말이나 돌발적인 반응을 하며 이성적인 사고 영역 밖으로 벗어나게 된다. 이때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 포옹과 공감적 반영을 통해 감정의 강도를 낮추고 정서적 긴장을 완화하는 것이다. 부드러운 말 한마디는 아이의 감성과 이성 사이에 다리를 놓아 자기인식을 회복시키고 부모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수용 능력을 되찾게 한다. 아이의 정서적 위기는 공감과 관계 회복을 통해 조절할 수 있으며 이는 감정과 이성 사이의 연결로 이어진다. 아이의 정서적 뇌가 좌절, 슬픔, 강렬한 감정으로 과도하게 흥분되면 감정 조절이 어려워진다. 이로 인해 아이는 짜증을 부리거나 지시를 따르지 못하고 공격적인 말이나 돌발적인 반응을 하며 이성적인 사고 영역 밖으로 벗어나게 된다. 이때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 포옹과 공감적 반영을 통해 감정의 강도를 낮추고 정서적 긴장을 완화하는 것이다. 부드러운 말 한마디는 아이의 감성과 이성 사이에 다리를 놓아 자기인식을 회복시키고 부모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수용 능력을 되찾게 한다.